자, 오늘 조립 기본 사무용 컴퓨터입니다. CPU 라이젠 파이브 사천육백 들어갈 거고요. 사천육백 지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오백 기가 오일이 에스엔코어 거 디램 있는 제품이죠. 그리고 램 팔 기가 타무저 거, 그다음 파워 오백 와트, 바이오스타 에이 오이공. 바이오스타 요거 저가형 찾으시는 손님 위에 하나 준비해 놨는데, 어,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왜 이런 부품을 쓰는지. 자, 그리고 케이스는 아주 작은 거 제이디엠 코리아. 아, 마지막 제품이네요. 마지막 한 개 남았었는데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제품은 에이에스라고 봐야 되죠. 제가 마트에 납품을 할 컴퓨터입니다. 컴퓨터를 한 대 맞춰드렸는데 포스용으로 쓰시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점검을 싹 해봤는데 다른 건 에러 하나도 안 잡혀서 그나마 조금 불안한 게 파워가 조금 십이 볼트가 조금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파워 문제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파워도 교체해드리고 가서 여러 번 했는데 계속 에러가 나더라고요. 램 검사에도 램도 에러 문제없고 피유도 부하 줘봐도 씨피유도 문제없고, 그래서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안정성 검사를 보니까 포스 프로그램하고 충돌이 일어나서 계속 에러가 나던데 일단은 도저히 문제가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죠. 그래가지고 제가 컴퓨터를 통째로 바꿔드리기로 했습니다. 포스 프로그램하고 충돌이 일어나서 에러가 나더라도 일단 하드웨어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컴퓨터. 일단은 바꿔드려보고 통째로 새 걸로 한 육 개월 전에 사셨는데 바꿔드려보고 안 되면 포스 프로그램 문제겠죠. 자, 그래서 그때 팔았던 가격이 저렴하게 팔았습니다. 되게. 그래서 거기 비슷한 가격은 맞춰야 되잖아요. 조금 저렴하지만 바이오스타 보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바이오스타 보드라고 꼭 나쁜 건 없죠. 어차피 사무용으로 쓰고, 그리고 에이에스는 제가 해드리니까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전에도 저렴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씨에스 보드를 썼거든요. 그래서 그때에 비하면 가격이 조금 더 비싸진 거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그래도 문제가 생겼으니까 어쩔 수 없죠. 조립은 간단하죠. AMD 조립. 에이엠디는 여기 가이드 풀어야 되죠. 기본 써멀 이렇게 발려져 있습니다. 기본 쿨러에는 CPU 팬 채널. 일단 선정리는 나중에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이러면 기본 조립 끝났죠. 별거 없습니다. 컴퓨터 조립이란 게. 물론 호환성하고 그런 건 처음에 봐야 되지만 일단 거기서 문제를 못 잡으니까 컴퓨터를 바꿔드리고 그 컴퓨터는 제가 가져와가지고 테스트를 해가지고 테스트용 피씨나 뭐 그런 쪽으로. 그 전에 거도 사천육백오십 지였거든요. 가정에서 편집용 피씨로 쓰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죠. 그거를 팔 수는 없을 거고 중고니까요. 중고 판매는 안 하거든요, 저는. 와, 요거 선이 뒤쪽에 뺄 수가 없네요. 다 막혀져 있네요, 이 케이스는. 선정리는 앞으로 최대한 해야겠습니다.
이건 뒤쪽에 케이스가 좀 저렴한 거다 보니까 뒤쪽에 뺄 데가 없습니다. 파워 다 달았고요. 뒤로 정리는 못하는 케이스니까 앞으로 최대한 정리를 해야겠죠. 선은 일단 밖으로 다 빼놓고 보드를 체결한 다음에 다른 선 정리도 하겠습니다. 보통 저가형 요런데 후면 쿨러 보면 그게 많죠. 아이디 케이블, 그게 사 핀짜리. 그런데 요거는 그렇게는 안 돼 있네요. 메인보드에 꽂히게 뒤에 팬 속도가 조절 가능하게 시스템 팬이 그렇게 돼 있네요. 이 케이스는 리셋 스위치가 없네요. 요즘에 뭐 리셋 잘 안 쓰죠. 옛날에는 컴퓨터가 윈도우 구십오 쓰고 그럴 때는 도스 쓰거나 먹통되는 일이 많아서 리셋 스위치가 꼭 필요했는데 요즘엔 리셋 스위치 많이 필요 없죠. 그렇게 먹통되는 일이 잦지도 않고. 기존에 사용하던 컴퓨터는 바이오스 펌웨어 업데이트, 그 다음 전부 다 오류 검사, 그 다음에 디스크 펌웨어까지 에스에스디, 삼성 에스에스디 썼거든요 그때. 그래가지고 그거 펌웨어까지 전부 다 올려봤거든요. 그래도 계속 다운이 되더라고요. 제가 더 이상 거기서 해결할 방법은 없을 것 같고 포스라서 들고 와서 테스트를 못 하잖아요. 계속 쓰셔야 되니까 요걸 갖다 드리고 그 컴퓨터는 들고 와가지고 시간을 두고 오랜 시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야, 선정리 앞으로 하고 하려니까 케이스는 좁고 그러니까 좀 빡시네요. 깔끔하게는 안 나올 것 같네요. 원래도 뭐 깔끔하게 정리하는 스타일은 아니죠 제가. 전화 문제없고 삼천이백 잘 잡혔고요. 메모리 팔 기가 잡혔고요. 이십칠 도 온도 문제없고 에스에스디 잡혔고요. 부팅 잘 되고 에러 없는지는 봐야죠. 자, 윈도우 설치화면까지는 잘 나오는 거 보셨죠? 이제 가서 그쪽에 migration을 해가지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김에 바이오스까지 올리겠습니다. 혹시나 문제될지 모르니까 바이오스 있나 찾아보고요 한번. 자, 이제 빨리 들어오죠. 한번 부팅하고 나니까 엠 포 에스 에이 오이공 에이 엠 포 에스 문제가 많았네요. 바이오스가 여러 개 있네요. 자, 업데이트 들어가죠. 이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일, 업데이트가 뭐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꺼번에 업데이트해도 될는지 몰라가지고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 중간중간 업데이트하는 파일이 있어서 중간중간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스 업데이트하고 나면 오래 걸리죠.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걸로 업데이트 됐고요. 초기 바이오스라서 요거부터 업데이트 했습니다. 에이엠 포 중요 업데이트 그런 거라는데 해봐야죠. 어, 이건 바로 쓰기 되네요. 자, 지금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걸로 올라가 있죠. 보안하고 성능 향상 업데이트가 따로 있는 것 같네요. 자, 마지막 바이오스. 마지막 바이오스는 성능 향상 바이오스가 있네요. 이십이 년 오월 오일 걸로 바뀌었죠. 전체적인 성능 향상 바이오스가 또 있네요. 요거까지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시스템이 바뀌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 됐는가 바뀌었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최종으로 올렸습니다. 자, 잘 뜨죠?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때려봐도 문제 없고요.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